오늘의 말씀 열왕기하 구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칠 절 말씀. 열왕기하 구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칠 절 말씀. 유다의 왕 아하시야가 이를 보고 정원의 정자길로 도망가니 예후가 그 뒤를 쫓아가며 이르되 그도 병거 가운데서 죽이라 하매 이브르암 가까운 구르 비탈에서 치니 그가 므깃도까지 도망하여 거기서 죽은지라. 그의 신복들이 그를 병거에 싣고 예루살렘에 이르러 다윗성에서 그들의 조상들과 함께 그의 묘실에 장사하니라. 아합의 아들 요람의 제십일 년에 아하시야가 유다왕이 되었었더라. 예후가 이스라엘이 오니 이세벨이 듣고 눈을 그리고 머리를 꾸미고 창에서 바라보다가 예후가 문에 들어오매 이르되 주인을 죽인 너 시므리여 평안하라 하니 예후가 얼굴을 들어 창을 향하고 이르되 내 편이 될 자가 누구냐 누구냐 하니 두어 내시가 예후를 내다보는지라. 이르되 그를 내려던지라 하니 내려던지매 그의 피가 담과 말에게 튀더라. 예후가 그의 시체를 밟으니라. 예후가 들어가서 먹고 마시고 이르되 가서 이 저주받은 여자를 찾아 장사하라. 그는 왕의 딸이니라 하매 가서 장사하려 한즉 그 두골과 발과 그의 손 외에는 찾지 못한지라. 돌아와서 전하니 예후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그 종 디셉 사람 엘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라. 이르시기를 이스라엘 토지에서 개들이 이세벨의 살을 먹은지라. 그 시체가 이스라엘 토지에서 거름같이 밭에 있으리니 이것이 이세벨이라고 가리켜 말하지 못하게 되리라 하셨느니라 하였더라. 아멘.
오늘 말씀 열왕기하 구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입니다. 시편 일 편은 악인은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라고 말씀합니다. 더불어 악인들의 길은 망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묵상에서 등장하는 남유다 왕 아하시야가 바로 악인의 길을 따라 걸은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는 손을 잘못 붙잡았습니다. 사실은 여호사밧 왕 때부터 잘못 붙잡은 손이기도 합니다. 아합 왕의 딸 아달랴를 며느리로 맞아들였고 북왕국과 사돈지간이 됩니다. 북왕국 아합 가문의 사위가 되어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에 적극 가담했던 사람 바로 아하시야 왕입니다. 그러하기에 역대하 이십이 장 삼 절에도 그를 이렇게 평가합니다. 아하시야도 아합의 집 길로 행하였으니 이는 그의 어머니가 꾀어 악을 행하게 하였음이라.
누구와 손을 잡는가가 생명길과 사망의 길을 결정합니다. 누구와 동행하는가가 내 운명을 결정한다는 것입니다. 죽음의 길로 이끄는 사람의 손을 붙잡지 않았는지 주의하기를 바랍니다. 정에 이끌려서 망령된 길인 줄을 뻔히 알면서도 마지못해 걸어가지는 마십시오. 그 길은 죽음의 길입니다. 아하시야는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집행하는 예후의 손에 죽임을 당합니다. 그에게도 마지막 기회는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하시야는 하나님께로 피한 것이 아니라 목숨을 지키겠다고 도망을 갑니다. 심판의 칼을 피할 곳은 세상 어디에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마지막 기회, 돌이킬 기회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사는 길은 하나님께로 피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자신의 죄를 철저하게 회개하는 것입니다. 죽음으로 이끄는 줄도 모르고 붙잡고 있는 모든 것에서 손을 놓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로 피하십시오. 그러면 사망의 길이 아니라 생명의 길로 인도하여 주십니다. 살려주십니다. 오늘 말씀에는 또 한 사람의 죽음이 등장을 합니다. 이세벨 여왕입니다. 이세벨은 시돈 왕 엣바알의 딸로 아합 왕의 왕비가 되었습니다. 우상 숭배자이자 간교하고 무도한 사람입니다. 아합이 나봇의 포도원을 탐낼 때에 그것을 이루어주기 위해서 사람을 동원했습니다. 신성 모독했다고 거짓을 유포해서 돌에 맞아 죽게 하고 또 포도원을 빼앗는 무도한 짓을 일삼았습니다. 하나님은 엘리야를 통해서 그런 악을 행한 이세벨의 비참한 죽음을 예언하셨습니다. 오늘 그 예언이 현실이 되어서 비참한 최후를 맞습니다. 시편은 악인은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그것이 이루어진 자리입니다. 기억하십시오. 내 일거수일투족을 하나님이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보십니다. 그리고 행한 대로 갚으십니다. 선한 일을 하면 은혜의 덧입음으로, 악한 일을 하면 하나님의 심판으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 삼십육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 종 디셉 사람 엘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라 이르시기를 이스라엘 토지에서 개들이 이세벨의 살을 먹을지라. 그 시체가 이스라엘 토지에서 거름같이 밭에 있으리니 이것이 이세벨이라 가리켜 말하지 못하게 되리라 하셨느니라 하였더라. 아멘. 우리 모두 선한 일에 열심을 내어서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는 삶을 살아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죽음의 손을 붙잡지 않게 하옵소서. 악한 일에 앞장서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의인의 삶, 악인의 길이 아닌 선한 길을 걸어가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